1월의 체스봇 한번 붙어볼게요. 이번 컨셉은 체스계의 GOAT, 매그너스 칼슨입니다. 첫 번째 bot은 Sleeping 매그너스. 웃기네. <laughs> 이게 뭐냐면 칼슨이 대국 중에 잠을 잔다거나 늦잠 자서 지각을 한다거나 할 때가 많거든요. 이렇게 대회에 나와서 졸면서 대국을 하는 모습이 유명하죠. 시간표 당하기 30초 전에 잠옷 입고 등장해서 거뜬히 승리해버리는 칼슨. 그렇게 하면서도 대회는 우승. 역시 아무나 할 수 없는 여유겠네요. 두 번째 bot은 스키 매그너스. 이건 잘 모르겠다. 검색을 좀 해봤는데 칼슨이 스키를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bot은 Soccer 매그너스. 칼슨이 축구를 굉장히 잘한다고 해요. 본인이 하는 것도 좋아하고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푸마 홍보 행사로 축구장에서 체스를 두는 모습도 있었네요. 네 번째 bot은 셰프 매그너스. 칼슨이 요리도 잘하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온라인 대회에서 뭘 먹으며 대국한 적도 있죠. 체스보단 당장 입에 들어가는 음식에 집중을 하는 모습. 마지막은 그냥 칼슨이네요. Rating 2882. 이 숫자가 상징적인데요. 2014년에 칼슨이 피데 rating 2882점을 찍었죠. 체스 역사상 인간이 기록한 가장 높은 rating 점수예요. 이렇게 체스봇들이 있는데 누구랑 붙지? 셰프? 셰프 2000은 저에게 좀 버거운 상대고요. Try를 많이 해야 이길 듯 말 듯. 1500 Soccer 매그너스가 가장 적당하겠네요. 그럼 가볍게 Soccer 매그너스와 대국해볼게요.
축구하면서 동시에 폰으로 체스를 두는 건 어렵죠. 전 지금 골키퍼를 하고 있어요. 우리 팀 정규 골키퍼가 몸이 좋지 않다네요.
대단한데 역시 칼슨. 골키퍼를 보면서 폰으로 체스 두는 거라 이거지? 그렇게 하고 E4 올라왔어요. 1500 bot인데 칼슨이라고 하니까 왠지 긴장되는데? 오케이, 오픈 게임으로 받아볼게요.
잠깐, Soccer 매그너스, 왜 풋볼 매그너스가 아닌 거지?
Soccer랑 풋볼이 무슨 차이지? 그러면서 올라오는 나이트 F3. 여기서 좀 평범하지 않은 걸 둘까요? F5 Latvian Gambit.
잠깐 멈춰봐요. 퀵 세이브를 해야 해요.
Quick save? 뭔 뜻이지? F4 올렸는데 이걸 안 잡고 비숍 꺼냈네요. Latvian Gambit의 main line은 나이트로 E5를 잡는 건데요. Gambit을 무시한다라 먼저 E pawn 잡아줄게요.
거기 서브 올립니다.
나이트랑 비숍이 F7을 노리고 들어오죠. 나이트 들어오면 포크, 비숍 들어와도 달갑진 않네요. 시작부터 고민인데 F7 지키려면 나이트 G6? 그럼 D폰 열고 비숍길 열 거란 말이지. 더 급한 건 퀸이 또 올 수 있겠네요. 퀸 오면 게임 끝인데? 원래 Latvian에서 NF6 올려서 퀸 맞거든요. 그럼 F7이 걸려있으니까 뭘 못하겠네? G6 올려서 퀸 막는다 치더라도 포크는 못 막겠고 E4를 괜히 먹었나? 오프닝부터 말렸는데? 퀸이 나가. 퀸이 나가. 이런 퀸 못 들어오고 퀸으로 나이트를 때리지만 나이트가 F7에 들어와. 그럼 룩 빼앗기는 건 막을 수 없고 대신 난 G2를 노린다? 백은 룩 안 뜯기려면 룩 F1. 아니 G2 노렸는데 만일 G2 노렸는데 퀸 날아오면 어쩌지? 하지만 룩 먹고 체크가 더 빠르고 비숍으로 막는다 치면 룩 공격 들어오지만 나이트 F6 하면 나이트 discover 치더라도 퀸에게 공격 들어가니 결국 수비는 가능하다? 이런 결론이 나오나요?
퀸이 나가면 G2를 올릴 순 없겠지. 당장 나이트에게 공격이 들어가니까. 나이트가 결국 액션을 취해야 하고 G2 잡고 룩이 F1으로 먼저 빠지면 D5 올려서 비숍 공격하고 밝은색 비숍길 연다? D5 올렸는데 만일 나이트가 룩을 먼저 잡았어. 그럼 비숍 잡으면 되고 퀸 비숍 배터리로 이렇게 공격이 가능하겠고 D5 올렸는데 비숍이 만일 E2로 피한다면 퀸 나가. 퀸 나가. 퀸 나가.
이거 멜링.
오, D4 올려서 나이트 지키네요. 그리고 퀸에게 공격 들어왔어.
버스를 주차할 시간이네요.
아무 말 대잔치인가? 앙파상으로 잡는 건 말이 안 되고 퀸에게 공격 들어왔으니 G2 공격이 지금으로선 유일하겠죠?
이 룩은 수비를 끝냈습니다.
나이트 올려서 공간을 줘도 어떻게든 룩을 잡힐 것 같고 H2 잡으면 의미가 있나? 나이트가 이렇게 뛰면 안 되는 게 이렇게 뛰면 퀸이 온다고 나이트는 F6로 뛰긴 해야겠고 H6? 룩에게 피할 여유를 주려면 H6가 가능할 것 같지만 그리 마음에 들진 않네요. 나이트 들어오면 D5 올려서 룩 내주고 비숍 잡고 현실적으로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 미드필더를 투입시켜야겠군요.
다른 나이트 전개. 오, D5 못 올리게 막겠다 이거죠? 비숍 핀 걸면 폰 올라오면 교환.
제가 노르웨이 축구 선수들의 이름을 언급하는데 방해 좀 하지 마세요. 다른 일을 하면서 체스를 두었던 적이 있나요? 언제죠?
체스를 다른 일과 함께 둔 적이 언제냐고? 거의 항상 밥 먹으면서 둘 때도 있고 일하면서 블리츠 한 판? 근데 요즘은 많이 안 두고 있어서 일단은 교환 갈게요.
이 기물은 잠수합니다.
이럼 D5 폰 올리는 게 가능해지죠? 나이트가 들어올 수도 없고요, 이제.
알렉산더 솔로스, 치크.
알렉산더 솔로스가 누구예요? 축구선수? C6 올려서 막을게요. 이제 좀 여유를 가질 수 있겠네요. 뭔가 날이 서 있는 느낌이었다가 결국 백은 kingside castling이 이제 안 되죠? Queenside는 폰이 망가져 있고 이 정도면 오프닝은 잘 푸른 것 같아요. 오프닝 이름이 Latvian Gambit, Mayet, Mayet Poisoned Pawn Variation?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variation을 타본 건. H1 폰이 일단은 공짜죠? 먹어도 문제는 없을 듯 보이는데?
체스봇 페이지 어딘가에 시크릿 매그너스가 숨겨져 있다고 들었어요.
봇 중에 시크릿 매그너스가 숨겨져 있대요. 오, 진짜인가? 믿을 수가 있어야지. 체스봇들이 아무 말 대잔치는 거의 구라죠? 이제 castling에도 문제는 없을 듯 보이네요.
당신의 킹이 코너킥 찰 준비를 하는군요.
표현 좋네요. Castling, 코너킥.
파울, 그게 뭐 어때서? 아, 무시하세요. 심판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을 뿐이에요.
일단은 룩이 공격을 받으니 피해주고요.
내 갈릭티코를 꺼낼 시간입니다.
갈렉티코 뭐지? 뭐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Queenside castling 길도 준비하며 퀸 어두운 칸에 배치한 모습. 지금 어두운 비숍이 없어서 그게 좀 아쉽네요. 밝은색 비숍이 이렇게 들어가면 룩이 피할 수 있나 본데? 룩 잡았죠 이럼?
알렉산더 솔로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축구선수는 누구죠? 물론 나 말고요.
좋아하는 선수? 손흥민? 손흥민 좋아하는데? 근데 원체 축구를 잘 몰라서 누가 있는지도 몰라요. 지금 밝은색 비숍은 어차피 나쁜 비숍이었는데 그걸로 룩을 잡았죠? 물량 이득이고 전세도 좋네요. E5 나이트가 강한 나이트이기도 하고 또 어두운 비숍이 날카롭게 들어와 있는데 일단 강한 나이트부터 처리를 해볼게요. 조심해야겠네. 퀸 걸려있어요. 폰으로 잡고 discover attack 노리면 곤란해질 수도 있죠. 이럼 퀸부터 피해줄게요. Pawn break 들어왔고 강한 나이트 제거부터 해줄게요.
페널티? 최소한 옐로카드입니다. 이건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나이트 뒤로 피하고 E5 pawn 노려볼게요. 옐로 카드? 여기서 문 뜬금포?
마침 웰러델리, 마침 웰러델리.
D폰 교환되면 퀸이 오는구나. 저거 뭔 말이지? 축구선수 이름인가? D5를 어쩌죠? D5 잡으면 퀸 체크가 바로 들어오네요. 먼저 잡는 건 아닌 것 같고 E5 잡을게요.
그걸 놓쳐버렸네요.
폰으로 잡으면 폰 구조가 웃길 것 같고 나이트로 잡으면 바로 퀸 체크 들어오는데 여기서 흑이 노릴 만한 뭔가가 있나? C6 폰을 잡긴 해야 할 것 같은데 나이트로 잡을게요. 비숍 체크가 먼저 들어오네. 와, 쌍비숍 위치가 진짜 무서운데 일단 피해야겠고 무시무시하네요. 퀸과 비숍의 배터리, 퀸 교환을 빨리 해야 할 것 같아요. 기물 상황은 유리한데 상대 기물들 위치가 너무 위협적이야. H6 올리고 퀸 교환 시도해볼게요. 되게 좋아하네. 이거 그냥 교환이잖아. 어? 엄마 뭐야? 아, 체크메이트네? 아, 와, 1500 보색에 깨졌네? 아니 뭐지? 퀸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나봐. 여길 장악당했으니까 그치. 으아, 망했다. 망했네. 아, 다 잡은 걸 졌다. 평가치 볼까요? 그래프가 마지막에 뒤집혔죠? 와, 빡치네. 아, 여기서 퀸 나가는 것까지 이론에 있는 수네요. 이게 Mayet Poisoned Pawn Variation이구나. 여기까진 좋았다고. 룩도 따고 게임 거의 잡았는데 여기서 Ne5? 그럼 비숍에게 잡히는 거 아닌가? 이런 방법이 있었네? My God. 이게 blunder죠? 퀸 교환하고 상대의 일시적인 주도권을 빼앗으려고 했는데 이게 blunder였어. 그리고 체크메이트. 아쉽다. 아, 아쉽네. 다 잡았는데. 그래서 try 할 거냐고? 아니요. 1500 보석이 깨진 건 좀 빡치긴 하지만 그래도 칼슨이잖아요? 칼슨이니까 내가 인정해주지. 역시 GOAT. 대단해. 여러분도 칼슨봇과 게임을 하며 재밌는 대사도 보고 즐겁게 게임해보세요. 칼슨봇은 1월 한정의 체스봇입니다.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상 체스막타였습니다. 여러분 안녕!